예, 안녕하십니까. 황태순TV 황태순.
김연광입니다.
네, 오늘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일입니다. 아이고, 참 보면 저 주말에 정신없었던 것이 이른바 대림동 여경.
음, 음,
여경 그 이야기예요.
네.
그거 보셨죠?
예, 다 봤습니다. 예.
좀 길지 않습니다. 한 이 분 정도 되는데 처음에 보면 이야기가 계속 번지는 게 처음 나왔던 것이 저 축약해서 보여주고 그 다음에 또 케이비에스가 그걸 갖다 또 편집한다고 또 조작했다는 말이 있고 그래서 풀 텍스트 그 원래 그 집 여주인이 그래서 사고 나니까 이제 그 앞에서 이게 찍었던 게 있는 모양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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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분짜리 원본을 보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 여경은 잘못이 없습니다.
음, 음. 그래, 그러면서 그 이제 처음에 이제 인터넷에 쭉 돌던 얘기는 야, 여경 왜, 왜 필요하냐 말이야. 뭐 이게 뭐 술 취한 남자 하나 제압을 못 하면서 이제 보니까 그 이제 그 근데 그건 좀 부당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뭐 여성은 또 여성으로서 뭐 잘하는 파트도 있고 한 건데 첫째 그 문제에 대해서 제가 한번 얘기를 하면은 저는 미국 저 우리 저 애청자님도 유튜브 같은 데 들어가 보면 미국 경찰들도 이제 그런 현장 출동 많이 하잖아요.
예, 예, 예. 네.
뭐, 뭐 신고 받으면 구일일 신고 받으면 출동하는데 거기에 여성이 껴있는 걸 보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네. 여자 경찰은 많잖아요.
여자 경찰은 많죠. 근데 그 여자 경찰들도 뭐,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우리 같은 데 보면 뭐, 뭐 보안, 정보, 외사, 뭐 교통 이런 데는 여성들이 잘 알 수 있는 분야가 있는 거죠.
또 대민 서비스.
대민 서비스 집중하고 그런데 여성이 그 뭐 예를 들어서 일일이 우리 같으면 일일이 전화 받고 또 이제 저 백차라 그러잖아요.
음. 네.
우리 옛날 말로 <laughs> 백차 타고 경찰 두 명이 이인 일조로 갔는데 거기에 저는 여경들을 거기에 이렇게 넣는 게 우리 경찰들이 한번 요거는 좀, 좀, 좀 심사숙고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예.
그 가면 사실 그 뭐 술 취한 사람들 뭐 어떨 때는 병 깨가지고 덤벼드는 경우도 있고 뭐 취한 사람들은 뭐 몽둥이 들고 의자 들고 덤빌 수도 있는데 과연 여성들이 그런 상황을 감당할 수 있겠느냐?
그렇죠. 음.
그렇다면 그 출동할 때는 이렇게 얼굴 넙대대하고 등치 좋은 남자들 이리 가서 뭐 제압하려면 제압하고 해야지 여경들을 그렇게 출동하는데 과연
살려주세요. <laughs> 저는 싫어요. <laughs> 자, 근데 이제 예, 꼭꼭 짚고 싶.
어, 그거는 하나 좀 짚고 싶더라고. 그 비난하기 앞서서. 음,
그러니까 이제 보면 제가 저희가 이 문제를 갖다가 사실은 뭐 우리 애청자 여러분 아시겠습니다만 가급적 사회 문제에 대해서는 이른바 사건 사고는 저희 잘 안 다룹니다.
음, 음,
정치 이제 평론을 위주로 하는데 이 문제는 조금 우리가 좀 심각한 문제라서 이 문제를 한번 다뤄보겠다고 마음먹었던 그 첫째는 그 여경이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고 왜 그 맨 비난이면서 심지어는 여혐이라고 그러죠.
음, 음. 아, 그러니까.
여자 혐오로 이게 번져서 왜 여자 경찰을 뽑느냐.
이게 최근 들어서 몇 번 있었어요. 이거는 이제 좀 그 뭐 한 장면이 뭐 나오고 그러는데 예를 들어서 뭐 여경들이 출동했는데 뭐 난장판인데 왜 제압을 못 하느냐라는 문제 제기가 계속 있어 왔는데 그 부분 한번 좀 검토해달라 이런 얘기입니다.
네. 자, 그러니까 이제 그, 예, 그러니까 이제 근데 이, 이 여혐 문제로 번지고 하다 보니까 이 여성 경찰이 보니까 굉장히 쇼크를 먹고 스트레스를 받아서 지금 정상적 근무가 쉽지 않다.
경찰이. 음,
그러니까 아마 위에 상부에서는 그렇다면 조금만 일주일 쉬어라 하고 휴가를 보낸 모양인데, 저는 이 분짜리 필름 보면서 몇 가지를 꼭 짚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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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첫째, 우리 이제 김연광 실장은 과연 그렇게 보면 이른바 그 술 먹고 그야말로 정신없이 그 뭐 저 물불 안 가리고 병도 깰 수 있고 뭐 칼도 들 수 있는 그런 상황에 굳이 여성 경찰을 갖다가 달려서 보내는 것이 맞느냐 하는 그 문제 전 전적으로 동의하고요.
어, 그럼요, 그럼요. 음. 그렇죠. 그, 그 파트에. 예, 예.
두 번째는 이 문제 처음 초기에 보면요, 우리 그, 그 남성 경찰분도 저는 조금 잘못했다고 봐요. 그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처음에 보면 턱 나오는 대목이 이렇게 나옵니다.
음, 음, 음,
들어, 집에 가세요. 집에 가세요.
음, 음,
집에 안 가면 안 됩니다. 집에 가세요. 이렇게 하면 뭐 공무집행 방해입니다.
음,
욕하시면 뭐 체포합니다. 이런 식으로 술 먹은 사람, 술 먹으면 흔히 얘기해서 이제 뭐가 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laughs> 그, 근데 저는 만약에 그게 대림동이 아니라 거기가 민주노총이 바글바글하는 데라면 과연 경찰이 그렇게 했겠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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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한민국 지금 경찰요, 민주노총 아이들이 보면 지난번에도 보면 경찰서 가서 조롱하듯이 그 폭력 휘두르고 들어가서 뭐 국회 담장 허물어 때렸을 때 말이에요.
음, 음, 음,
와서 오히려 기세 등등해도 꼼짝 못하던 경찰인데 이 사람이 중국 교포.
음,
교포니까 막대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런 느낌도 드실 수 있겠구나. 그리고 그거는 있더라. 뭐 술 취한 사람인데 이게 뭐 경찰이 그 이렇게 너무 뭐 차라리 그런 걸 여경 여경이 저 뭐 나이 드신 분이 한 육십 대 보이더라. 그러니까 어, 그 그랬대.
아니 오십이래요. 그러니까 오십 대 중후반쯤 됐겠죠.
이거 뭐 좀 가라고 안내해주면 끝나는 거지 뭐.
아 이렇게 해서 아유 아저씨 이러시면 안 되고 저 취하시면 댁에 가서 주무시면 돼도.
어, 어. 그러니까 경찰과 주치 행포자가 이게 좀 이제 다이다이로 붙게 된 거예요. 그죠? 아, 빨리 가세요. 왜, 왜 이러고 아닙니까?
아니 근데 그거, 그것도 아유 저는 저도 이제 보면 뭐 저 저녁 때 술 늦게 먹다 보면 강남이라던가 뭐 저희가 살고 있는 도봉구에서 그런 일을 왕왕히 봅니다.
하니까. 음, 그렇죠.
그래도 경찰이 그렇게 뭐 고압적으로 윽박지르지 않아요. 저는 기본적으로 우리나라가 어느 순간에 보면 우리는 잘났고 우리 보면 조선족 동포들은 굉장히 후진, 이류, 삼류, 삼 등 국민으로 취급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아픔을 느꼈어요.
음, 음, 음. 그래요. 그런, 아니, 또 근데, 그 뭐 우리 조선적으로 보이는데, 경찰관한테 뭐 손을, 뺨에 손을 댔다라는 이런 건 뭐 절대 용서할 수 없는 일이고.
네. 네. 그건 용서할 수는 없죠. 예.
그리고 저는 그 하나 이렇게 드는데, 또 그것도 정반대의 얘기도 들었어요.
네.
우리, 우리 저 경찰 친구들도 많잖아요. 여기 보면 대한민국 경찰이 세계 최고 민주 경찰이랍니다.
네.
술 먹은 사람이 술 먹으면 집에 가야지 파출소 와가지고 난동 부리고 때려 부수고 하는 나라는 <laughs> 대한민국밖에 없는 거예요.
네.
예, 우리 그 경찰관분도 딱해. 만약에 미국 같으면은 이거는 그건 뭐 그 자리에서 그 총 꺼내가지고 뭐 전자건도 있고 뭐 테이저건이라 그러죠. 전자건 뭐 저 저 저 저 저 저, 압도를 할 텐데 우리는 또 뭐 총 꺼내면 또 이것도 나중에서 한 발 쏘고 그러면 또 뭐 또 심할서 써야 되고 조사받고 뭐 하지 테이저건도 못 쏘지 하니까 그냥 뭐 신경질은 나고 이 술 취하고 정신없는 사람 어떻게 어떻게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우리 경찰관도 한 것 같은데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네.
민주노총들 이렇게 불법 시위, 불법 농성, 불법 점거하는데 우리나라 선진국이죠. 오이시디 국가 중에 이 민주노총한테 이렇게 뭐 폭력 면허, 뭐 불법 점거 면허 줘가지고서 귀신귀신 하면서 뭐, 뭐, 뭐 하고 파출소 뒤집어 엎고 그래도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뭐 이렇게 하는데 거기에 비해서는 또 우리 조선족한테는 또 너무 또 고압적이었다. 그렇게 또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러니까 이제 미국 얘기하셨습니다만은 미국 같은 경우 똑같은 경우라도 우리가 해외 토픽을 통해서 보는 것은 백인을 대하는 미국 경찰의 태도, 흑인을 대하는 태도, 히스패닉을 대하는 태도가 다르다.
음, 음. 아, 그건 있죠. 그건 있죠. 음,
그래서 이따금씩 예전에 엘에이 폭동도 하고 했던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이런 거예요. 아까 말씀하셨는데 음. 대한민국 경찰이 유독 민주노총한테 약한 게 아니라 이른바 민주노총의 이른바 악의 삼각축이 있습니다.
음, 음,
민주노총은 행동이고 여기에 이념을 제공하는 것이 참여연대입니다.
음.
그리고 사고를 치죠.
그 민변이도 달라붙어가지고 방어해주고.
바로 민변이 방어해주고 이제 민변하고 이 쌍둥이가 있는 이른바 국제인권법, 우리법 연구회가 법원을 지키고 있습니다.
아니, 경찰관이 직무집행을 하기 위해서 법을 따라서 한 것도 나중에 와가지고는 또 처벌하고, 어?
오히려 보면 오히려 구속하고
그 죽, 저, 하, 그, 그, 그 경찰에 대들고 말이야, 막 그냥 불법, 불법 쇠파이프 두들기고, 뭐, 뭐 물, 물 붓고 난리 치고 사람들은 민주투사가 돼가지고 대접받고. 그 지난번에 한번 저 뭐 경찰관 누가 한 사람 또 무슨 뭐, 물, 물 뿌리다고 하다가 뭐 사고 났는데 경찰관들이 모아가지고 손해배상 그걸 해주더라고.
그 백남기, 백남기 농민이라는 사람인데 이런 거예요.
어,
옛날 동의대 사건도 마찬가지고 이른바 불을 질러서 경찰이 불에 타 죽었는데 불을 지른 놈은 이른바 민주 열사 민주투사가 되고 불에 타 죽은 경찰만 억울하게 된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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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너진 공권력, 무너진 경찰력의 한 단면이 대림동에서 나타난 거예요, 그죠?
네. 바로 그거 거기에
제대로 집행할 수 있었으면 뭐 경찰이 왜 술 취한 사람한테, 아, 경찰관한테 뭐 대들고 하면 딱 수갑 씌워가지고 끌고 가면 그거 아닌 건데 집에 가세요.
그렇죠. 미국 시위했던
뭐 이게 뭐 이게 동등한 거야. 공권력 인간이 경찰하고 술 취한 사람하고 야 이 새끼야 이거 민주경찰이
그러니까 저 집에 가세요. 그러니까 야, 야, 나, 나 내가 집에 나, 야 민주경찰이야. 내가 나이면 집에 가든 말든 나 더, 더 먹고 갈 거야. 이러니까 이 난장판이 벌어지니까 그야말로 이런 식으로 국가 기강이 바로 서지 않도록 만드는 것이 누구였습니까?
음
누구였습니까?
조국, 문재인이 민변.
그렇죠. 민변. 이들이 보면 결국 보면은 보면 정상적인 공무집행을 한 경찰은 나중에 그야말로 물질적으로 인사상 불이익을 보게 돼 있고 음.
음.
거기에 으름장 놓고 오히려 조롱하고 했던 놈들은 그야말로 민주열사 민주투사가 되는 입장이니까 어, 어, 뭐 중국에서 와서 보니까 아무것도 중국에서 그러다 맞아 죽습니다. 참고로 중, 중, 만약에 그 중국 교포가요, 중국에서 만주에서 만약 길림성에서 만약 그 공안한테 그따구로 대들었다가는 맞아 죽습니다, 진짜로.
아니 중국 맞아 공안도 중국 공안도 얼마나 무서워. 어. 우리 재미교포 중에 어떤 아주머니가 그런 말씀하세요.
예.
미국에서는 교통 경찰이 딱 서라 그러면 그 서고 저 면허증 내놓으라 면허증 내놓고 내리라 그러면 내리고 거기서 뭐 아저씨 뭐 이러고 큰일 나거든.
네. 네. 음, 네.
근데 서울 와가지고 인천공항에서 이제 차 렌트카 빌려가지고 딱 들어다가 한국 경찰이 잡으면 저절로 응다, 응대가 달라지는 거네요. 아저씨 왜 이러세요? <laughs>
자, 우리가 사실은 별거 아닌 것 같습니다만은 이번에 대림동 그 여경 사건 이 하나에 보면은 무너진 공권력, 또 그리고 어떤 여성 혐오에 대한 그런 어떤 또 어떻게 저주스러운 여성 혐오, 다음에 또 그리고 또 보면 어떻게 보면 우리도 알게 모르게 보면 같은 동포지만은 그야말로 조선족에 대한 어떤 멸시, 음.
음, 음, 그래요. 그건 답이 아니에요. 음,
이와 같은 모든 우리 사회 병리와 병폐가 한순간에 드러난, 거기에다 보니까 또 한술 더 떠서 케이비에스라는 그 우리나라 꼭 그 있잖아요. 그 저 무슨 무슨 방송이라고 그래요.
음. 희한한 방송 있습니다. 저 지금 보니까.
희한한 방송.
음.
거기에서 보니까 또 그거 맞춘다고 필름을 조작해서 말 따로 이 저 뭐야 화면 따로 해갖고 그거 갖다 슬그머니 처리해서 또 조작하다가 또 걸리고.
음.
하여튼
그 이- 이번에 그 이제 필름을 보니까 처음에 이제 남성 경찰이 뭐 대들고 얼굴 때리고 한 사람을 이제 이제 땅에 넘어뜨려 가지고 이제 제압을 했는데 옆에 있던 사람이 와서 이제 경찰관을 이제 또 하고 하니까 이제 그 경찰 그 여성 경찰이 이제 이 사람을 이제 하고 하는데 사실 술 취하면 뭐 개라고도 그러지만 술 취하면 이게 막 힘이 막 뻗치거든.
네. 옆에 사십 대가 왜 타니까 또 나오고 대신 음, 네.
막 막 몸부림을 치니까 사실 경찰 남성 경찰이라고 하더라도 맨몸으로 일 대일로 그 주취자 술 취한 사람을 제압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경찰관들이 뭐, 저 뭐, 뭐 제어할 수 있는 뭐 무기들을 쓸 수 없게 다 지금 뭐 병신을 만들어 놓으니까 한다는데 왜 여자 경찰이 제압을 못 하는데 이건 남자 경찰도 제압하기 어려운 거예요.
그건 남자 경찰도 마찬가지예요. 보면은 남자 경찰 아주 건장한 그야말로 무도로 단련된 경찰 중 형사과 있잖아요.
음, 음, 네,
형사과의 형사들은 다릅니다.
음,
형사과 형사들은 뭐 무슨 보조 삼 단, 사 단 다 고단자니까 웬만한 놈을 단 한 방에 제압하는데, 보통 일반 그냥 이런, 이런 경찰, 이 정장 경찰이 술 먹고 난동 부리는 사람 한 사람 제압하기 쉽지 않습니다.
음, 음, 음. 아이, 그러면 좀 마약 특히 뭐 마약 사범 같은 경우에는 그 경찰들도 뭐 총을 못 쏘고 하니까 야구방망이 갖고 와서 막 차 몰고 가면 두들겨 패고 그러는데 그 약 먹은 상태에 있는 사람은 뭐 경찰 두세 사람이 제압하려고 해도 어려운 거죠.
한, 절대 안 됩니다. 어려운 건데 그 우리가 보면 이 부분에 있어서 다시 한번 생각하는 그 이천십구 년 오늘의 어떻게 보면 이 강팍한 대한민국의 오늘을 갖다 생각하게 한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음.